라몽아, 너가 가장 방송 안 꺼!
물음표? 물음표?
꺼.
물음표 껐는데요. 의심하지 마세요.
라몽이 이거 몇 분 나와요?
4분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노익은요?
노이 3분 59초예요. 3분 59초.
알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달려볼게요. 자, 라몽아, 근데 어떤 분께서 뽀요요 음료 사달라고 하는데 해주세요.
뽀요요 보이차요?
네.
물음표? 뽀요요 보이차 좀 그만 얘기하세요 좀.
뽀요요가 뭐야? 뽀로로 아니야? 라몽이 열심히 달려주세요. 뒤에서 볼 거예요, 아저씨가.
터치 소리가 당신의 범인이었네요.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요.
물음표? 터치 소리 범인이 당신이었어요.
그렇군요. 오, 지금 몇 분 나올지 기대가 돼요. 근데 왜 아웃라인으로 가요, 자꾸?
인코스를 못 타서요. 왜 역전하세요?
그렇군요. 알았어, 아저씨 뒤에서 볼게요. 근데 잘 달리는데 3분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여기를 못해요.
여기를 못해요?
아, 또 빠졌다.
<laughs>
아니, 너무 어려워요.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갈게요. 자, 가세요. <laughs> 어디 가요? 빨리 와요. 아, 어디 가요?
아, 진짜.
럴커! 뭐 하세요? 자, 여기 투보 보여주세요. 뭐예요, 여기서?
드리프트요. 드리프트 하고 있잖아요.
고속턴!
왜 맞자 하세요. 그러다 인생 맞자랑요.
알았어요, 빨리 가요. 아니, 뭐, 아예 달릴 줄 모르네. 뭐 하세요?
역방향 게이지 했어요.
아이씨.
아니, 맞지 마세요, 진짜.
니가 막았잖아요.
신고할게요. 오, 여기 처음으로 성공했다.
여길 처음으로 성공했다고요?
후덜덜.
답이 없네요.
답이 없네요만 지금 오늘 몇 번 하는 거예요, 좀.
달려보세요.
아, 진짜 뭐 하는 거지?
뭐 하세요?
기호해서 지은기 할게요.
아니, 그냥 와. 아, 저희 답은 안 나오네.
오, 그땐 제가, 아니, 맞지 마세요. 아, 맞지 마세요.
<laughs> 아, 빠르네요, 그래도.
했어요. 신기록이다, 신기록.
이게 신기록이라고요?
푼디 안 틀었어.
아, 너 소리가 너무 이상해. 아까 왜 그래?
물음표?
그래, 지금은 괜찮은데.
죄송합니다.
아빠예요, 아빠?
물음표? 아빠 술 먹고 있어요, 술.
그때가 기회야, 라몽. 알았지? 아빠한테 가서 아빠 사랑해요 그러면 이제 용돈이 생길 거야.
물음표? 아빠 아까 지갑 안 들고 와서 엄마한테 혼났어요.
뭘 안 들고 왔다고?
지각이요, 지갑.
라몽아, 지갑이라고 해봐.
물음표?
지각.
지다지요? 물음표?
지갑.
지갑? 물음표?
지갑.
지갑? 후덜덜 괜찮하네요. 지각이요, 그러니까.
너는 지각이라고 하잖아. 지갑.
지갑 왜요? 지가 해.
지, 물음표 왜 발음이 안 되죠? 이상한 일이네요.
졸리죠, 라몽이. 낮잠 시간에 낮잠 안 자서 졸리죠, 지금.
아니, 낮자 왜 안 잤다고요? 허위 사실 유포하지 마세요. 신고할게요. 국민 1,000원에.
1,000원이요? 국민 1,000원이요?
아니, 1,000원이요, 진짜.
알겠어요. 하여튼 라몽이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하려면 엄마한테 <laughs> 허락 받아야 되죠?
물음표 허야 받아야 돼요.
알겠어요. 어머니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다음에 또 봬요. 아저씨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물음표 말하라고요.
네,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사랑해요.
고마워 라몽아, 재밌었어.
물음표 안녕히 계세요.
9016님 무슨 맵 피드백 해드려요? 무슨 맵? 참네, 나한테 피드백 받아서 뭐해요? 일단은 어우, 환기형 아닌가요? 오, 와우. 여기서 여기서 고속끌기를 안 써서 기록이 안 나온 거예요. 아, 혹시 설마 밴드를 끼셨나요? 밴드 끼면 39초 안 나와요. 아니, 내가 실력이 안 되는데 무슨 피드백을 해. 자, 하여튼 이렇게 쭉 가세요. 아, 이러시면 안 되죠. 예. 여기서 이렇게 in, 아, 좋아요, 좋아. 자, 여기서 in으로 들어가셔야지 기록을 단축할 수 있어요. 빠르시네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제대로 된 피드백을 해드릴게요. 제가 주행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고속 끌기를 쓰셔야 돼요. 이렇게. 아, 저도 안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in으로 들어가야 돼. In. 밴드를 빼시고 이런 라인으로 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인도를 타시고 여기서도 고속 끌기가 안 됐죠, 저도. 그 다음에 밴드를 무조건 빼세요. 이렇게 밴드를 빼시고 하나 이렇게 모아가서 일단 쭉 질러요. 예. 이렇게 쭉 가신 다음에 순부로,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얇게 뒤지게 얇게 피시고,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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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베타가 못해도 50초 이렇게 딱 나와요. 뒤지게 빠르죠. 트챔이 저한테 지금 피드백을 해달래요. 아, 여기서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요. 그럼 밴드 빼세요. 누가 밴드 끼고 요즘 고가 주행합니까? 이러니까, 예? 고가 말고는 다른 맵을 트챔을 못 먹으시는 거예요. 아! 나보다 빠른데 무슨 피드백을 해달라고 하는 거야. 아, 니네 존나 피드백 뜻을 몰라? 알았어, 봐줄게. 니 주행하는 거. 아우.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
잠시 후.
With crimson secrets and forbidden bliss, can't stay still, don't stop that thrill. My bones crave your skin, temptation within, mistakes ignite the silence.
아니 귀환님 체포 썼는데 왜 이렇게 반응이 같아요? 이게 아니라 나보다 잘하는데 무슨 피드백을 해줘.